안녕하세요. 원유띠와 코린이 시절부터 함께 해온 김건영입니다. 네, 오늘의 퀴즈 이벤트인데요. 업비트 내에서 투자할 때 유 라는 단어 딱지가 붙은 종목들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정답은 네 글자고요. 투자할 때 유의해라 라고 유라는 딱지를 붙어준 의미입니다. 참여 방법은 구독 버튼 누르시고 공일공 팔사오구 팔오공팔 번으로 정답을 전송해주시면 문자로 정답을 보내주시는 분들께 선착순으로 스타벅스 커피 쿠폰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정답을 아시는 분들은 영상 초반 이 퀴즈 정답 맞추시고 커피 타가시길 바랍니다. 최근 업비트의 모든 이더리움 계열 hot wallet을 다 정리해둔 사이트를 만들었는데요. 이제는 여기에 새로운 종목이 추가된다면 이더리움 기반 알트코인이라면 상장 전에 먼저 테스트하는 것부터 어떤 종목을 상장시킬 생각인지 다 힌트를 받아내서 알아낼 수 있으니까요. 이 사이트 여러분들도 공유 받으셔서 꼭 상장 전에 상장 빔으로 수익을 낼 수 있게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이 사이트 링크는 공일공 팔사오구 팔오공팔 번으로 문자 보내주시면 업비트 hot wallet 모든 이더리움 기반 알트코인을 조회할 수 있는 이 링크 공유해드리는 카톡방 초대 링크와 비밀번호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십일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십 점 이일 퍼센트, 십오 점 칠일 퍼센트, 이십일 점 팔 퍼센트, 이십 점 육이 퍼센트 이렇게 좋지 않은 장에도 단타로 매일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 이상씩은 꾸준히 수익을 내드리고 있습니다. 무료정보 공유방, 이 비공식 업계 정보, 영상에서 말씀드리기 어려운 예민한 정보들로 수익을 내는 건데요. 이 던 프로토콜도 이더리움 업그레이드, 그리고 블록체인 게임까지 수혜를 받은 세력들이 작정하고 올리는 정보주입니다. 정보로 이렇게 반나절 만에 이십 퍼센트 수익을 낸 건데요. 여러분들도 정보만 있으면 이런 수익 다들 가능하십니다. 또 방에 계신 분들 말씀하시는 거 보면은 덕분에 이런 장에서 수익 좀 보내요. 감사합니다. 눌림목 줄 때 타점 좋네요. 감사합니다. 달다 달아. 신기하네요. 진짜 정보 확실한 듯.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처럼 정보가 가장 중요한데요. 저도 내려오기 전 매도 영상이 좋네요. 유일한 빨간불. 다 하락하는 중에서도 정보가 있으니까 유일한 빨간불인 종목 하나만으로도 수익을 낼 수 있는 겁니다. 모든 정보를 공유해드리는 무료 카톡방 입장 방법 영상 하단에 공일공 팔사오구 팔오공팔 제 개인 연락처 숫자 일 보내주시면 세력들의 정말 중요한 정보, 이런 예민한 정보까지 다 공유해드리는 카톡방 초대 링크와 비밀번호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비트코인이 하락 조정을 받는 동안에도 현재 이더리움 레이어 투 네트워크의 티비엘, 세력들이 가장 좋아하는 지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역대 최고치를 경신하면서 레이어 투 네트워크 자체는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 성장이 이후에 가치 반영될 때 추가적으로 더 큰 상승을 불러올 수 있으니까요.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비트코인은 규제 강화 기조의 박스권 장세를 유지하고 있고요. 브릭스 열아홉 개국 가입 희망, 탈달러 가속화, 이 부분은 엄청나게 중요합니다. 탈달러가 가속화된다면 비트코인이 또 하나의 기축으로 떠오르면서 엄청난 상승을 할 거다라는 경제 전문가들의 전망이 너무나도 많기 때문인데요. 이 탈달러 가속화는 제가 주기적으로 최신화해서 무료 카톡방에 자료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꼭 신경 써야 하는 이슈 중 하나입니다. 빅테크들 실적주입니다. 나스닥의 시가총액이 큰 기업들이 실적을 계속 발표하면서 실적에 따라 급등, 급락을 반복하고 있는데요. 혼조세를 유지하고 마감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종목을 알아볼 건데요. 오늘의 종목은 베이비도지 코인인데요. 이 베이비도지 코인 제가 국내 모 거래소도 상장 준비가 끝났고 항상 바이낸스 상장설이 계속해서 돌고 있다는 거 말씀드렸죠. 우선 현재 미국 뱅크런 여파로 코인 시장이 계속 하락 압박을 받고 있기 때문에 조금 조심스러운 상장 시기를 고르는 것 같지만 어제 바이낸스 유에스에서 플로키를 상장 예정하는 공지를 내면서 플로키가 큰 상승을 보여줬고 유에스보다는 진짜 바이낸스에 상장을 해야 엄청난 상승이 오는데요. 유에스의 플로키 상장은 밈코인을 하나씩 상장하겠다는 그런 의지를 보여준 것으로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시바이누 보유자가 이천이십이 년 초에 사상 최고치를 넘었었는데요. 베이비도지 보유자는 시바이누를 추월했습니다. 이 보유자, 즉 홀더 수, 이 보유자 자체가 밈코인의 엄청난 지표인데요. 밈코인의 중요도, 크기를 산정하는 방법은 보유자 수입니다. 그 보유자 수가 이천이십이 년 초에 이미 시바이누를 넘었고 밈코인으로서의 가치를 엄청나게 바라고 있다라고 알고 계시면 되는데요. 도지코인, 도지데이 때 로켓 폭파로 인해서 하락을 했지만 아직 이동평균선 부근 박스권에서 잘 가격대를 유지하면서 아직 트렌드 자체가 바뀌진 않았습니다. 백이십 원이 넘고 나서 지지를 해야지만 진짜 상승이 시작되는데요. 그 가격대 제가 실시간으로 매일매일 일봉 마감 때마다 체크해드리고 있으니까 와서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베이비도지코인 순위가 이백십오 위, 상장만 한다면 삼십, 사십 위까지 순식간에 상승을 할 수 있으니까요. 국내 거래소는 원화 상장이 이미 확정되어 있고 해외 큰 거래소까지 동시에 상장한다면 삼십, 사십 위 오는 거 정말 일주일이 걸리지 않을 테니까 소액이라도 미리 매집해 두셔야 큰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상장 공지가 나오고 매수를 하시면은 정말 그때는 늦는다는 거 여러분들이 꼭 아셔야 하고요. 유통 공급량 또한 이십칠 퍼센트로 지금 메이저 코인들 공급량이 팔, 구십 퍼센트인데 이 팔, 구십 퍼센트가 유통되고 있다는 건 가격 상승이 굉장히 어렵다라는 말과 똑같습니다. 더 많은 코인을 사야지만 상승을 시킬 수 있다인데 삼십 퍼센트 이하의 종목들은 하루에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상승을 시키기도 굉장히 수월하다는 거 여러분들이 꼭 알고 계셨으면 좋겠고요. 영상 뒤에는 airdrop 정보도 정리해놨으니까 저와 함께 베이비 도지코인 상장 전에 미리 매집해서 큰 수익 내보실 분들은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공일공 팔사오구 팔오공팔 번으로 문자 숫자 일 보내셔서 베이비도지코인 매수하는 방법부터 언제 매수하면 좋은지 매수 시기까지 다 공유받으시고 뒤에 airdrop 정보 받으셔서 airdrop으로도 무자본으로 구천만 원 만들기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airdrop으로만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들어가는 돈은 없습니다. 시간만 필요할 뿐이고요. 이 시간 무슨 시간이죠? 매수하고 기다리면서 같이 기다리면 되는 시간뿐입니다. 특별히 엄청나게 할애해야 하는 시간은 없습니다. 수령 완료 airdrop으로는 아비트럼하고 블러로 팔백만 원의 수익을 내면서 달성률 팔 퍼센트를 달성했고요. 신청 완료 airdrop 베이스와 제트케이싱크를 신청 완료했는데 이 제트케이싱크 추가 신청을 받습니다. 그 이유는 제트케이싱크 내에서 airdrop 진행이 되면서 네트워크의 오류를 미리 발견해서 고치는 동안 감사 이벤트로 추가적인 airdrop 신청을 진행할 수 있으니까요. 혹시라도 제트케이싱크 airdrop 신청을 못하셨던 분들 이번에 추가 신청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프로젝트 합쳐서 예상 수익이 만 삼천 달러, 약 천칠백만 원인데 추가 신청과 함께 수량 개수도 늘어나서 예상 수익이 만 사천 달러 정도로 늘었습니다. 그리고 레이어제로 airdrop 신청하기 예상 수익 약 육천 달러인데요. 두 개 합치면은 이만 달러 정도 추가가 되겠죠? 그러면은 이천육백만 원 돈 더하면은 달성률 삼십사 퍼센트까지 유월달 안에는 전부 다 수령해서 삼십사 퍼센트 이상의 달성률을 달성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절대 늦지 않았으니까요. 공일공 팔사오구 팔오공팔 번으로 문자 숫자 일 보내셔서 airdrop으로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지금부터 신청하셔도 달성률 구십이 퍼센트만큼은 함께 하실 수 있으니까요. airdrop으로 무자본으로 구천이백만 원 만들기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이번 기회에 꼭 airdrop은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알아보시고 저와 함께 신청하셔서 무자본으로 구천만 원이라는 시드 만들어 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